혈당 걱정 없는 든든한 아침 한식 메뉴는? 첫 번째 메뉴는 현미밥과 나물 비빔밥입니다. 현미밥 한 공기에 시금치나물, 콩나물, 무나물을 듬뿍 얹고 참기름을 살짝 뿌려주세요. 현미의 복합탄수화물과 나물의 식이섬유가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해줍니다. 두 번째는 두부 김치찌개예요. 두부와 배추김치를 주재료로 김치찌개는 단백질과 유산균이 풍부해요. 맵지 않게 끓여서 아침에 부담 없이 드시면 좋아요. 세 번째, 미역국과 나물 반찬입니다. 미역은 요오드와 칼슘이 풍부하며 혈당 조절에도 좋습니다. 미역국 한 그릇에 나물 반찬을 곁들이면 영양가 높은 아침 식사가 완성돼요. 네 번째, 계란찜과 쌈채소입니다. 계란찜을 만들고 상추나 깻잎에 싸서 드세요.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가득해서 혈당 조절에 딱이에요. 다섯 번째, 보리밥과 도토리묵 무침을입니다. 보리밥 한 공기와 도토리묵을 채소와 함께 무쳐 드시면 포만감이 오래가고 혈당 상승이 덜해요. 건강한 아침 식사로 하루 시작하세요. 구독하시고 매일 건강정보 받아가세요.